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오늘은요, 자, 따끈따끈한 마멜 신상 화분들이 나왔어요. 완전 따끈 그 자체. 그리고 어, 요 마멜분들이 금액대도 요번에 보니까 사이즈보다 우리 기존에 나왔던 마멜분들 가격들 아시죠? 그보다 훨씬 가격이 착하게 나오면서 또 사이즈는 큼지막하게 모양 예쁜 화분들 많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앤분 신상도 보이고 호정분도 보이고 오늘 화분들은 다 새 겁니다. 신상들. 그리고 마지막에 장식돌까지, 초의 장식돌까지 끝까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일 번부터 볼게요. 자, 일 번 마멜분 사이즈가 완전 큽니다. 이거 모양도 너무나 예쁘게 나오고, 어, 가마에서 딱 두 개가 나왔더라고요. 모양이 지금 일 번과 이 번 두 가지인데 사이즈부터 볼게요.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 나오죠. 자, 윗모습까지 예쁩니다. 지름은 십오 넘어가죠. 거의 뭐 십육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어, 그 정도 사이즈, 사이즈가 너무 좋고, 그 다음에 모양까지도 이렇게 예쁩니다. 요 마멜은요, 얘가 제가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뒷모습이 여기가 뒷모습이고 거의 사분의 삼이, 어, 그림으로 꽉 다 차 있습니다. 마멜분은, 어, 되게 느낌 있는 화분이죠. 칼라 자체가. 자, 일 번 마멜 칠만 오천 원입니다. 이 번 마멜분요, 칠만 오천 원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 번이랑 같은 라인이에요. 자, 보시면 얘도 사이즈가 완전 똑같아요. 일 번이랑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수제분들은 조금 차이가 나긴 나는데, 어, 영 점 오 정도 살짝 났네요. 자, 그런데 지름은, 어, 얘는 또 지름 조금 더 넓은 편이에요. 십육 센티미터. 이 번 마멜. 자, 위에도 꽃이 올라와 있어서 이렇게 예쁩니다. 이 번, 자, 명품 마멜분 칠만 오천 원입니다. 삼 번 마멜분요, 요거는 칠만 오천 원입니다. 요것도 주물럭분으로 해서 모양이 이렇게 예뻐요. 자, 칼라톤도 마멜분 특유의 자, 시그너처 색상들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자, 칼라들이 이렇게 예쁘고 해바라기 가득합니다. 자, 요거는 높이. 자, 요거는 높이가 십칠. 자, 높이가 밑쪽 십칠에 사이즈를 보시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자, 안쪽 보시고, 자, 삼 번 마멜입니다. 자, 요 아이 칠만 오천 원입니다. 사 번 마멜입니다. 육만 칠천 원 갈게요. 자, 요 아이도 보시면 삼 번형처럼 높이감이 있습니다. 이게 높이가 십칠이 살짝 넘어가는 것 같아요. 십칠에, 그 다음에 자, 여기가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자, 요것도 이렇게 굴곡이 지면서 아래쪽에는 사각이면서 둥근 사각 형태로 이렇게 예쁘게 라인이 나왔어요. 자, 이것도 살짝 뒷모습을 보자면, 자, 이렇게 뒷모습 마멜입니다. 칼라도 예쁘죠? 자, 사 번 마멜 신상 육만 칠천 원입니다.
오 번 마멜 신상요 육만 구천 원 갑니다. 자, 요것도 보시면 사이즈가 다 커 보이죠? 자, 아래쪽에 빵빵하면서 안정감 있게 이렇게 나왔고, 자, 요 라인까지. 자, 요런 마멜. 어, 얘는 높이감이 거의 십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름이 외경으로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옆모습부터 우리 신상 화분들은 나올 때마다 설레죠. 자, 요렇게 되는 오 번 마멜 육만 구천 원입니다. 육 번 마멜입니다. 육만 사천 원요. 자, 요거는 모양이 너무 예뻐요. 이 앞쪽에 보면 약간 타원형으로 동그랗게 생겼는데 또 옆에서 보면 자, 요런 모양이거든요. 자, 요것도 주물럭이죠. 옆 라인. 어, 모양 자체가 참 예쁘네요. 자, 육 번. 자, 지름 외경으로 잽니다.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여기, 여기가 더 넓잖아요. 이까지를 재면은 십삼이 넘어가는 사이즈예요. 그다음 높이가 십사 정도 됩니다. 자, 육 번 마멜. 자, 이 아이도 요렇게, 이렇게 뒷모습. 아, 모양 참 예쁘게 잘 나왔죠. 자, 육 번이고요. 육만 사천 원입니다. 칠 번, 칠 번부터 해서 좀 요 둘째 줄의 라인들은 자, 가격대가 요렇게 쪼로록 같습니다. 오만 칠천 원 라인이고요. 자, 요 아이도 지금 이 사이즈를 보시면, 음, 사이즈가 십이에 그 다음에 지름이 십이 점 오 나와요. 사이즈 굉장히 크죠? 옆에 종이컵하고 비교를 해도. 그래서 이게 오만 칠천 원이면 예전에 나왔던 마멜 가격대보다 훨씬 싸거든요. 음, 사이즈가 대박입니다. 자, 요건 또 바탕이 진한 딥 그린, 완전 딥 그린 색상, 청록이라고 해야 되나요? 자, 그런 컬러거든요. 자, 칠 번 마멜입니다. 팔 번 마멜이고요. 칠 번이랑 같은 라인입니다. 오만 칠천 원이고요. 자, 요거 예쁜 베이지톤. 베이지도 그냥 심플한 베이지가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 살짝 느낌 있는 베이지 톤이에요. 자, 요 마멜도 팔 번입니다. 오만 칠천 원이고요. 자, 여기까지가 뒷모습. 자, 신상 마멜분. 요것도 만들 때 라인이 참 예쁘게 나오죠. 팔 번입니다. 구 번요. 오만 칠천 원입니다. 자, 요건 또 모양이 살짝 달라졌죠. 허리 짤록하게 나온 마멜분. 자, 요게 구 번입니다. 구 번인데, 자, 얘도 사이즈를 비슷할 것 같긴 하지만 재보면 십이가 넘어가 십이 점 오. 그 다음에 외경으로 십이 점 오. 자, 요 라인입니다. 자, 요게 구 번. 칼라 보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구 번이고요. 십 번요. 자, 요거는 에메랄드 그린 색상이죠. 마멜분은, 어, 어떻게 봐도 마멜 느낌 딱 나잖아요. 자, 요것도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요 컬러가 십 번이고요. 십일 번요. 요것도 진한 청록색. 자, 진한 청록빛 마멜 십일 번입니다.
요것도 가격은요 오만 칠천 원 라인입니다. 십이 번입니다. 마멜분이고요. 오만 칠천 원요. 이건 또 예쁜 노랑. 노랑도 보시면 노랑 종류에 따라 또 다른데 촌스러운 노랑이 아니고 얘도 느낌 보세요. 완전 단색 그런 컬러감들이 아니에요. 마멜분은. 자, 요런 라인, 어, 십이 번 마멜입니다. 오만 칠천 원입니다. 십삼 번 마멜분, 요거는 살짝 롱분인데, 자, 요걸 사이즈를 먼저 볼게요. 모양 보세요. 요 라인 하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십사 점 오에 그 다음에 요렇게 재면 십일이 넘으면 십일 점 오 정도 되고요. 자, 요런 라인. 자, 십삼 번 마멜. 옆에 종이컵하고도 사이즈 비교해 주시고요. 오만 칠천 원입니다. 십사 번, 어, 요거 마멜 신상은요 오만 오천 원입니다. 인디핑크 색상에 요거는 살짝 둥근 사각 형태입니다. 자, 요런 모양이고, 얘도 사이즈를 재면요, 이 가운데로 재야겠죠? 자, 거의 십이 센티미터 가까이 되죠. 십이. 그 다음에 높이도 십이. 자, 요것도 예쁜 인디핑크 색상에 은은한 파란색이, 자, 요렇게 예쁘게 올라가 있는, 자, 마멜 신상 십사 번입니다. 십오 번, 자, 마멜분이고 요거는 오만 이천 원입니다. 요 아이도 다 주물럭분이에요. 요번에는 주물럭분이 예쁘게 참 많이 잘 나왔고, 그 다음에 물레분도 사이즈가 크게 잘 빠졌어요. 높이, 어, 십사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겠고, 입구가 거의 팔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데요. 요 라인도 보시면 아래쪽이 이렇게 사선으로 넓어지는, 어, 디자인이라서 실질적으로 보시면 입구 사이즈보다 훨씬 더 크게 느껴집니다. 십오 번 요거는 블랙이죠. 블랙도 약간 빈티지한 그런 블랙 컬러예요. 십오 번이고요. 십육 번, 어, 요것도 오만 이천 원입니다. 자, 높이부터 보시면 십오 센티미터 됩니다. 그리고 외경으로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것도 턱이 지면서 각이 지면서 요런 라인. 자, 모양들이 참 예쁘게 잘 나왔죠. 자, 십육 번 마멜 오만 이천 원입니다. 십칠 번 마멜분요 오만 이천 원입니다. 요것도 모양이 예뻐요. 이것도 아까 앞쪽에 조금 큰 사이즈 하나 있긴 있었는데, 자, 얘도 보시면 옆 라인 요렇게 살짝, 어, 둥근 직사각. 자, 요거 사이즈 보세요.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일단 높이가 거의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얘도 들어서 보면요, 화분 모양이 너무 예쁘죠. 자, 따끈따끈한 마멜 신상분 십칠 번 오만 이천 원입니다.
십팔 번은요, 마멜 사만 칠천 원입니다. 자, 요것도, 어, 모양이 예쁘고 일단 밑에는 거의 사각. 요것도 사선으로 해서 아래쪽이 훨씬 좀 더 넓은 스-, 스타일이죠. 이게 지금 아래쪽을 보면 구 센티미터가 나오는데 저 위에는 팔 센티미터가 나와요. 모양 참 예쁘게 잘 만드셨죠, 작가님이. 자, 높이는 십삼 나옵니다. 십팔 번 마멜. 자, 요 모양이에요. 사만 칠천 원입니다. 십구 번은요, 호정분입니다. 요 호정도 다 오늘 화분들은 다 신상입니다. 자, 익살스런 캐릭터 너무 깜찍하잖아요. 그리고 호정분 자체가 요거는 옆에 종이컵을 보시면요, 사이즈가 큰 호정입니다. 자, 높이부터 볼게요. 이거 완전 만화 같아요, 만화. 십일 점 오에 그 다음에 외경으로 보시면, 어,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배수구도 시원하게 빠졌고 이건 진짜 한 폭의 그림을 보는 것 같아요. 뒤에 호정이라 되어 있고 칼라를 보세요. 너무 깜찍하고 예쁘죠? 십구 번이고요. 이십 번. 자, 요것도 호정분 육만 팔천 원입니다. 요것도 이게 <laughs> 캐릭터가 <laughs> 앙숙이에요, 앙숙 둘이가. 자, 요 캐릭터도 너무 깜찍합니다. 옆모습 보시고, 자, 요 호정도 사이즈가 큽니다. 자, 그림 칼라까지. 자, 높이는 십이 점 오입니다. 그리고 외경으로 십 센티미터 살짝 넘어가는 사이즈. 이십 번이고요. 육만 팔천 원입니다. 이십일 번 호정입니다. 아, 호정이 아니고 마멜입니다. <laughs> 마멜. 자, 이것도 모양이 특이하게, 자, 요거 하나 나왔는데 일단은 위에, 자, 사이즈 이렇게 보시면, 음, 요거는 또 옆에서 이렇게 모양이요. 자, 어, 아래쪽이 이렇게 넓은데 아래쪽의 넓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거든요. 근데 모양이 쭉 올라가서 요런 모양으로 나왔어요. 굉장히 독특하고 예쁘죠. 또 칼라 가면 또 예쁜 청록. 그리고 자, 위에서도 봐도 예쁘고, 그다음 뒤에도, 뒤에까지 요 마멜. 자, 요 아이는 오만 팔천 원입니다. 자, 높이가요. 이것도 제가 모주는 십칠 센티미터 보시면 되겠고, 자, 외경으로 잴게요. 팔 센티미터 됩니다. 이십일 번 마멜입니다. 이십이 번 마멜입니다. 요것도 오만 팔천 원이고요. 자, 얘도 높이감이 살짝 있으면서, 자, 거의 롱분에 속해요. 이 정도 높이면. 높이가 십칠. 이것도 이십일이랑 거의 사이즈 같겠네요. 외경으로 칠 점 오. 자, 요 아이도 아래쪽에서 싹 이렇게 넓어지는 디자인. 야, 옆모, 옆모습. 자, 요 마멜 이십이 번 오만 팔천 원입니다. 이십삼 번 마멜이고요. 육만 칠천 원입니다. 요 모양이 하나밖에 없네요. 자, 요 라인도 지금 보시면 사이즈 엄청나게 크거든요. 십칠에 지금, 어, 십일 점 오가 넘어가요. 자, 요렇게 둥글게 쇽 슬림하게 빠진 라인. 이십삼 번 마멜. 자, 요 아이 육만 칠천 원입니다.
이십사 번 마멜이고요. 오만 구천 원입니다. 요것도, 어, 요 칼라가 진짜 딥 그린 색상이죠. 칼라 보시면. 자, 높이가 십, 거의 십육 대고, 그다음에 요거는 안쪽 내경이 지금 십 점 오가 나와요. 근데 여기 또 사이즈가 여기, 어, 볼록하게 또 벌어지면서 생겨가지고 실질적인 체감 사이즈는 크다라는 것. 그리고 이거 종이컵도 비교해 볼게요. 요 사이즈 이십사 번입니다. 이십오 번 오만 이천 원이고요. 자, 요 모양도 하나 있는 것 같죠? 자, 이거는 자, 빈티지한 블랙 컬러이면서 저 요 위에 턱아리가 있어요. 이렇게 동그랗게. 자, 사이즈 보십시오. 십이 점 오. 요 아이도 큰 편이네요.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 자, 그림 보시면서 이십오 번. 자, 마멜분입니다. 이십육 번과 이십칠 번 같이 볼게요. 요거는 N분 신상입니다. N분. 다 오늘은 다 새 화분들을 어, 말씀드렸죠. 요거는 지금 이십육 번이 파란색 라인이고 이십칠 번이 블랙입니다. 자, 요것도 모양이 항공샷이 참 예쁜 화분이에요. 자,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십일 점 오, 그 다음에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자, 요거 세트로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어, 이십육 번이고 그리고 이십칠 번입니다. 이십팔 번입니다. 요거 육만 이천 원이고요. 사이즈가 완전 좋아요. 이게 보시면, 자, 와, 이게 사이즈가 십사 점 오예요. 십사 점 오. 그리고 높이 십사 점 오. 자, 전체적으로 잔잔한 꽃들이 뒷면까지 보시면, 자, 뒷면까지 여기, 어, 뒷모습이거든요. 뒤에까지 전체적으로 잔잔한 꽃들이 다 올라가 있어요. 자, 요 이십팔 번 N분 육만 이천 원입니다. 이십구 번이죠. 자, 요거는 N 캐릭터분입니다. 요것도 신상 새 거예요. 육만 원입니다. 자, 요거 모양이 요것도 주물럭입니다. 어, 둥근 사각 형태고 높이가 십사 나오면서 지름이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사이즈. 자, 요것도 사이즈가 큰 편입니다. 자, 옆에서 보시고 지금 해가 제 오른쪽에서 지금 비치고 있어가지고 제가 그림자를 만든다고 옆에서 살짝 비추는데, 자, 요거 이십구 번입니다. 삼십 번, 자, N분 캐릭터분이죠. 요것도 육만 원입니다. 오렌지 라인에. 자, 언제나 봐도 N 캐릭터는 예쁜 것 같아요. 자, 십사, 요것도 사이즈는 같아요. 십사에 십일 점 오. 자, 요것도 주물럭이죠. 자, 주물럭으로 위에서 보시면 사이즈 이렇게 큼지막하게 나온 N분 삼십 번 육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서부터 지금 삼십일 번에 와야 되는데 제가 사십일 번으로 번호가 붙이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 요 번호대로 갈게요. 요거는 초이공방, 어, 저번에도 한번 나왔었는데, 자, 초이공방 장식 네임돌입니다. 요거가 지금, 어, 사십일 번 사이즈를 보시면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여기까지. 자, 요 번호까지는 만 원입니다. 자, 이게 하나하나 캐릭터들이 다 예뻐요. 모양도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요게 사십일 번 깜찍하죠? 사십이 번, 사십삼 번, 사십사 번입니다. 자, 옆에서도 쭉 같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요 사십사 번까지는 만 원이고요. 사십오 번부터 오십이 번까지는 칠천 원입니다. 자, 먼저 천천히 볼게요. 요거 하나만 대표적으로 높이를 하나 재보자면 높이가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 돼요. 자, 요게 사십오 번. 요런 아이들은, 어, 다육 키우신 분들은 선물하기도 좋아요. 가격대도 너무 착해서. 그럼 사십육 번, 사십칠 번이죠? 사십팔 번입니다. 그리고 사십구 번이고요. 오십 번, 오십일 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십이 번은 키티랑 무당벌레랑 자, 요렇게 두 개 세트. 자, 두 개 칠천 원 가고요. 그래서 자, 쭉 보시면 사십오 번부터 해서 자, 끝까지 오십이 번까지는 자, 각 칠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오늘 주말에는요, 따끈따끈한 마멜 신상분이 나와가지고 자, 몇 개를 보여드렸습니다. 와, 햇빛이 곰, 금세 넘어가 버리네요. 자, 햇빛이 쫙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마멜분들이요, 요번 파스에는 마멜분들 사이즈도 큰데 가격은 또 착하게, 음, 사이즈가 큼지막하게 잘 나왔어요. 자, 놓치지 마시고 명품 마멜분을 자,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말 잘 보내시고 감기 조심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어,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